작업한 쪽파를 공장에 가져와 가지고요. 일단은 밑에 뿌리를 다 잘라내 주어요. 이 칼로 자른 쪽파를 강한 공기 압력으로 쪽파 외부에 있는 껍질을 이렇게 벗겨내줘요. 네, 안녕하세요. 위팜티비입니다. 어, 오늘은 하우스도 아니고 노지도 아니죠. 그 쪽파를 수확을 하고 나서 이 작업하는 현장에 나와 있는데, 깐 쪽파를 재배하신 농가분들이 보시면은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 작업 현장에 한번 와 있고요. 작업하는 거 한번 보러 가볼게요. 작업한 쪽파를 공장에 가져와 가지고요. 일단은 밑에 뿌리를 다 잘라내 주어요.
새벽녘 이슬 맺힌 밭에서
이 칼로 자른 쪽파를 강한 공기 압력으로 쪽파 외부에 있는 껍질을 이렇게 벗겨내줘요. 쪽파 작업으로 그 강한 압력의 공기를 내보내야 되다 보니까, 와, 에어 콤프레서 자체가 <laughs> 사이즈가 어마어마하네요, 진짜. 와, 근데 계속 돌아가. 멈추지도 않아. 쪽파를 벗기면은 이런 식으로 다 또 한 곳에 이렇게 모아지게 되어 있습니다. 이것도 또 노하우인 것 같아요. 보니까 정리하기도 편하시고. 한 단 한 단 다시 또 묶어가지고 작업을 하는데 한 단에 일 킬로그램씩 작업을 하고 있고요.
풍성한 수확의 그날까지 에스비 위크롭스가 함께해요.
그리고 마지막에 또 일 킬로그램 작업을 하실 때 마지막 깔끔하게 정리를 한번 더 해주십니다.
키워요. 농민의 손길로 세상을 키워요.
요거를 이제 박스에 담아가지고 출하를 하면 끝.
생기면 해결해 줄게요. 좋은 방법 있으면 모두 나눠줄게요. 에스비 위크롭스 당신과 함께
어, 저는 그 깐 쪽파를 항상 볼 때 일일이 다 손으로 작업을 하시는 줄 알았는데, 뭐 이렇게 작업화, 분업화를 하다 보니까 이렇게 깨끗하고 깔끔하게 깐 쪽파 작업을 이렇게 수월하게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전국적으로 보면은 지금 이제 쪽파가 돈이 된다고 해서 많은 농가분들이 재배를 하고 계시거든요. 혹시 깐 쪽파로 제품을 출하할 계획이시면은 요걸 참고하셔가지고 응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무래도 그리고 깐 쪽파가 단가가 좋다 보니까 이런 자료 같은 거 한번 보시고 한번 또 응용하셔가지고 또 그 현장에 맞게 접목하셔서 이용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어, 이 쪽파 같은 경우에는 하우스에서 재배한 쪽파고요. 그리고 한 여름을 이겨낸 쪽파입니다. 여름을 이겨낸 쪽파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잎끝이 나가는 증상들이 심하고 툭툭 쳤을 때 쓰러짐이 심한데, 이 쪽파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쓰러짐도 없고 잎끝도 나간 게 없어요. 그 압권 중에 이제 포인트가 토양 그 염류 관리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에는 염류 관리를 하실 때 저희 그 제품 중에서 염류 박사를 사용을 하셔가지고 여름 쪽파임에도 불구하고 잎끝도 안 나가고 이렇게 통통한 쪽파를 재배할 수가 있었습니다. 어, 이 쪽파를 튼튼하게 만들기 위해서 여러 기술과 여러 재배 노하우가 필요한데, 그 중에서 가장 우선으로 기반이 돼야 되는 게 토양 관리 부분이고요. 또 염류 박사 같은 경우에는 토양의 완충 능력, 어, 염에 대해서 이겨낼 수 있는 능력을 길러주는 유기물 함량도 풍부하지만 여기에 삼백초하고 식품 첨가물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더 부가적인 효과가 있고요. 또 삼백 추출물 같은 경우가 염에 관여도 하지만 또 작물이 있을 때에는 이 식물이 더 염에 이겨낼 수 있게끔 힘을 길러주고, 어, 올해 같은 경우에는 특히 많은 비로 인해서 침수 지역이 많은데, 어, 이상하게 침수 지역에서 염류 박사를 쓰신 분들이 그래도 작물을 살려가지고 키운 농가들이 많이 있었어요. 그 염류 문제만이 아니고 과수 부분까지 어느 정도 해결할 수 있고, 이 부분을 농가분들 다 인정을 하셨기 때문에 이걸 보신 농가분들 같은 경우에도 한번 이 제품 접목을 하셔가지고 이렇게 좋은 쪽파 아니면 좋은 다른 작물 한번 만들어 보세요. 어차피 뿌리가 내리는 모든 토양에서는 다 적용이 가능한 염류 박사입니다.